안녕하세요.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들하고 지금까지 한 3, 4년 이상 계속 해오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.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사춘기에도 이게 계속 이어지고요. 그리고 엄마와 아이와의 관계에서 굉장히 좀 친밀해지는 시간이에요. 애가 셋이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저는 쓸 수는 없지만 짧게는 5분, 길게는 15분까지. <laughs> 그래도 3명이면 꽤 긴 시간이잖아요. 근데 큰아이에게는 요즘에 좀 짧게 하지만 그래도 어제 제가 이제 똑똑 두드리고 둘째 방을 먼저 이제 둘째가 먼저 잤거든요. 그래서 먼저 들어가서 둘째를 위해서 짤막하게 기도를 해주고 1, 2분 <laughs> 기도해주고, 근데 기도만 해주고 나오는 건 아니라 그 앞뒤에 이야기를 나눠요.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감수성이 좀 예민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한테 우리 아들이 엄마 사랑하는 거 엄마는 안다? 그러면서 엄마도 우리 아들 엄청 좋아해. 알지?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나서 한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. 근데 엄마가 우리 아들한테 제일 바라는 게 뭔 줄 알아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아이가 엄마가 게임 조금 하는 거 좋아할 것 같고 막내한테 잘해주는 거 좋아할 것 같고 공부도 잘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런 것도 너무 좋지. 근데 가장 엄마가 원하는 거는, 그거보다 가장 원하는 거는 한 가지만 뽑자면 뭘까? 라고 물어봤더니 뭐지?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가 살아있는 거, 엄마는 너가 살아있는 걸 가장 원해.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이가 이제 아무 말 안 하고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는 너가 인정받고 또 자신감 갖고 또 그렇게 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뿌듯하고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거는 <laughs> 가장 바라는 그 1번이 있어야지만 되는 거잖아. 엄마는 너가 다른 사람들이 너를 다 비난하거나 그리고 너를 손가락질하고 그리고 너가 진짜 뭔가 장애가 생길 수도 있고 병을 얻을 수도 있고 그리고 큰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짓고 그런 상황에 처할지라도 엄마는 항상 너 편이야. 그리고 너를 절대로 엄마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그러면서 너가 살아있는 게 가장 중요해. 엄마는 그걸로 충분해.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. 그랬더니 아이가 눈시울이 좀 붉어지면서 엄마 나 너무 감동받았어요. 그러는 거예요. 남자아이인데. 그러면서 엄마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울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. 아, 엄마 더 이상 얘기 못하겠다. 엄마 그러면 눈물이 나올 것 같아. 하고 형아방에 가서 기도할 거야. <laughs> 그리고 이제 나왔죠. 그리고 형한테 이제 그 큰애한테 가서는 이제 큰애가 오늘은 공부를 별로 안 했어요. <laughs> 어제는 자유시간이었어요. 그래서 숙제를 이제 하면서 숙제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아들이 뭐 한 30분 정도 했으려나? 1시간은 했겠지? 그랬더니 뭐 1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뭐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너가 목표가 생겨서 중간에 뭐 화이팅 하고 뭐 그렇게 하고 갈 때 부담스러울지도 모르지만 엄마 마음을 넌 알지? 엄마는 우리 아들이 사실 떨어져도 돼. 그리고 너가 원하는데 뭐 가면 너무 좋지만 괜찮아. 괜찮아. 네가 엄마는 그냥 너무 좋아. 그러면서 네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엄마는 너무 만족해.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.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하더니 씩 웃더라고요. 미소를 짓더니 엄마 마음을 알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엄마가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정말 그런 시간이 사실 되게 뭐 진짜 한 10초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인데 그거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. 그리고 그 시간을 사춘기에도 기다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막 뭐 하다가 못 가거나 그런 날이 있으면 깜빡하거나 이러면 아이가 와요. 이렇게 안방으로 와서 엄마 뭐 바쁜 일 있으세요? 하면서 나 자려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 얘가 이제 기도해주고 얘기해주고 그렇게 해주는 걸 바라는구나. 제가 아니까 갈 때도 있고 엄마가 오늘 못할 것 같아. 네가 혼자 기도하고 자. 이렇게 <laughs> 엄마가 이따 생각나면 기도할게. 이러고 이제 못해줄 때도 있어요. 그리고 막내는 이제 딸아이기도 하고 많이 제가 이제 안아주죠. 안아주면서 침대에 같이 이렇게 누워서 아, 엄마는 너무 복이 많은 것 같아. 우리 딸이 너무너무 사랑스럽다. 그러니까 딸도 이제 막 이렇게 약간 웃고 아, 나도 우리 엄마가 너무 좋다. 우리 엄마라서 너무 좋다. 그러면서 이제 꼭 얘기하면서 이렇게 좀 누워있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그 시간이 정말 저는 좀 뭐라 그럴까요? 나중에 이제 나이 들어서도 그 시간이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시간 정말 짧은 시간, 짧으면 5분, 뭐 10분, 그 시간이 이제 매일매일 지속된다면 정말 그 엄마와 그 친밀한 관계가 정말 그 <laughs> 질 높고 정말 아주 이렇게 집약된 그런 시간들이 아이들에게도 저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그 시간을 꼭 아이하고 그 시간에 항상 좀 세워주는 이야기? 좀 이렇게 아이의 좋은 점? 그러니까 아이의 근데 뭐 아쉬운 점을 제가 또 얘기할 때도 있어요. 그런데 그때는 조금 엄마가 말을 예쁘게 해서 먼저 아이의 좋은 점을 얘기하고 나서 조금 얘기를 덧붙이는 식으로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. 네, 언니 스토리 맘이었습니다. 구독해주세요.